어차피 먹게 될 술안주, 기왕이면 건강하게 먹어보자고요. 건강 술안주 알배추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그릇에 씻은 알배추를 넣고 랩을 씌워주세요. 랩에 구멍을 뚫고 전자레인지 7분 돌립니다. 돌아가는 동안 속을 만들겠습니다. 두부 반모와 청양고추 1개를 다져서 넣습니다. 기름기를 뺀 참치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중간에 소금 2꼬집도 넣어주세요. 찍어 먹을 소스를 만들겠습니다. 간장 2스푼, 물엿 2분의 1스푼, 식초 2분의 1스푼, 다진 마늘 2분의 1스푼, 고춧가루 2분의 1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전자레인지에서 잘 쪄진 알배추를 꺼내줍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알배추 위에 만들어둔 속을 넣고 잘 말아줍니다. 이 과정을 반복해주세요. 계란 2개를 풀어서 계란물을 만들어줍니다. 알배추 롤에 계란옷을 입혀주세요. 마지막으로 기름을 두른 팬에 계란옷 입힌 알배추 롤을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이제 접시에 이쁘게 플레이팅 해주세요. 던지진 말고요. 플레이팅에 치트키, 파슬리까지 뿌리면 완성! 맛있게 드세요.